50대 관계의 재정립, 성숙한 삶을 위한 연결의 힘, 서문 인생의 후반기, 특히 50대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과거의 성취와 실패, 사랑과 상처가 얽히며 점차 성숙한 삶의 단계를 맞이하게 되죠. 이 시기에 우리는 과거의 관계를 돌아보며 또 새로운 관계를 어떻게 형성할지에 대해 고민하게 됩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가 중요하게 다가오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연결의 힘을 재정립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50대의 한 남성, 정석이란 인물을 중심으로 펼쳐집니다. 그는 직장 생활, 결혼 생활, 부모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지만 어느덧 중년이 되어가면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했던 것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의 관계의 재정립 과정은 우리의 삶에도 중요한 교훈을 안겨줍니다. 1장 변화의 시작. 정석은 어느 날 갑자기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바뀌었다는 느낌을 받았다. 50대에 접어들며 그는 문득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었다. 직장에서의 승진, 결혼 생활에서의 안정, 자녀들의 성장, 그 모든 것이 그에게는 자연스럽게 일어난 일처럼 여겨졌지만 어느 순간 그는 그 속에서 자신의 진정성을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기 시작했다. 나는 정말로 내 삶을 살고 있는 걸까? 그 질문이 그의 머릿속에서 반복되었고 어느 날 그는 가족과 함께한 저녁 식사 후 자리를 떠나 홀로 거리를 걷기 시작했다. 그는 오랫동안 연락을 끊고 있던 대학 친구가 생각났다. 그 친구와의 관계는 수년간 소원해졌고 서로의 삶이 바빠지면서 점점 멀어졌다. 그러나 정석은 이제 그 관계를 재정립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두 장. 과거의 관계를 돌아보다 정석은 친구와의 연락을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이 친구와의 관계가 왜 그렇게 끊어졌는지 되돌아보았다. 처음엔 그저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멀어졌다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 사이에는 감정의 골이 생겼음을 알았다. 그는 그 친구가 어떤 어려운 시기를 겪었을 때 자신이 그에게 얼마나 소홀했는지, 또 반대로 자신이 힘들 때 친구가 전혀 찾아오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 곰곰이 생각했다. 하지만 이제 그는 그 관계의 재정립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친구도 분명 삶의 어느 시점에서 그를 필요로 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먼저 그 친구에게 연락을 했다. 오랜만이다. 너와 다시 이야기해보고 싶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그의 문자는 짧았지만 그 안에는 오랜 시간이 흐른 후 다시 연결하고 싶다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답장이 오고 곧 두 사람은 전화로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 그 대화에서 두 사람은 그동안 놓쳤던 시간들, 서로의 갈등과 이해를 풀어가며 다시 친해지기 시작했다. 이 경험을 통해 정석은 관계에서의 끊임없는 노력과 이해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3장. 가족과의 관계 재정립. 정석은 이제 가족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돌아보기 시작했다. 그동안 그는 직장일과 자녀들의 교육, 아내와의 일상적인 대화에 집중하며 바쁘게 살아왔다. 하지만 점차 자녀들이 독립해 가면서 그는 더 이상 가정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지 않게 되었다는 사실을 느꼈다. 아내와의 대화도 예전처럼 깊어지지 않았고 서로의 감정은 점차 식어가고 있었다. 그는 아내에게 말을 걸었다. 우리 요즘은 대화할 시간이 거의 없지? 조금만 더 서로에게 신경을 써보자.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두 사람은 서로의 시간을 존중하면서 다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작은 노력을 시작했다. 영화 한 편을 함께 보거나 간단한 산책을 나가며 대화를 나누는 것에서부터 다시 시작했다. 정석은 아내와의 관계에서 예전의 따뜻함을 다시 찾게 되었다. 또한 자녀들과의 관계도 재정립되었다. 자녀들은 이제 성인이 되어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는 그들과의 소통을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했다. 나는 너희가 잘 성장하는 것을 보고 싶어 라는 말은 그에게 있어 단순한 부모의 바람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지지하는 새로운 방식의 관계였다. 4장. 나와의 관계, 그리고 자기 성찰. 정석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면서 관계의 재정립은 결국 자신과의 관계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너무 오랫동안 외부의 인정과 성공에만 집중했기 때문에 자신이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는지, 무엇을 사랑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그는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다. 나는 무엇을 원할까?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정석은 서서히 내면의 평화를 찾기 위한 활동을 시작했다. 운동을 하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다. 그 과정에서 그는 불안이나 두려움을 직면하며 그것들을 극복하는 방법을 배웠다. 또한 그동안 그의 삶에 숨어있던 작은 즐거움들을 찾기 시작했다. 책을 읽고 여행을 떠나며 그가 잊고 있던 삶의 작은 기쁨들을 되찾았다. 정석은 그제서야 자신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 나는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고 싶다.
다섯 장. 새로운 관계, 새로운 연결. 정석은 이제 관계의 의미를 다시 정의할 준비가 되었다. 그는 더 이상 외부의 기준에 의해 삶을 끌려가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주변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고 소중한 인연을 더 잘 돌보기 시작했다. 또한 그는 이제 이전보다 더 많이 사회 활동에 참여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관계의 범위를 넓히게 되었다. 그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서 그는 더 많은 사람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타인과의 연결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더욱 깊이 깨닫게 되었다. 6장. 성숙한 삶의 힘. 50대가 되면 누구나 삶의 마지막 장을 준비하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한다. 그러나 정석은 그 시점에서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 것처럼 느꼈다. 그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들을 바탕으로 이제 더 깊은 인간관계를 맺고 자신과의 화해를 이루며 더 성숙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그는 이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정성과 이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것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심지어 사회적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정석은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연결로 이어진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그는 자신에게 더 이상 물어보지 않았다. 나는 누구인가? 그는 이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며 관계를 통해 더욱 풍성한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이다. 연결의 힘은 단지 타인과의 관계를 맺는 것뿐만 아니라 나 자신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그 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찾는 것이다. 정석은 그것을 통해 성숙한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결론, 관계의 재정립, 성숙한 삶의 시작. 50대는 단순한 나이의 숫자가 아니라 삶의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과거의 관계를 되돌아보며 새로운 관계를 재정립하는 과정을 거친다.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뿐만 아니라 나 자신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성숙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정석은 이 모든 것을 통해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찾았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 관계의 힘은 우리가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소통하며 함께